2022년도 이제 악삼재 복삼재띠를 7월달에 선생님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그래서 올해도 2023년 계묘년 이제 미리 치고 들어오는 악삼재띠와 복삼재띠가 있다면 어떤 띠가 있을지 좀 미리 알려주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
복삼재 이런 거는 얘기하면 좋은데 악삼재 얘기하면 나쁜 걸 얘기하면은 별로 시청자분들 기분 나빠하더라고. <laughs> 그래서 막 맨날 욕먹. 아, 근데 내년에 계묘년에 2023년도에 들어오는 복삼재 띠부터는 저는 복삼재로 말하라고 하면은 용띠 분들을 꼽고 싶습니다.
용띠 분들.
네. 왜냐하면 용띠 분들이 올해 들삼재에 있어서 올해 조금 뭐 인간의 배신수, 그리고 조금 뭐 밑빠진 독에 물붓기, 돈은 버는 것 같은데도 뭐 남는 건 없고 조금 이런 부분들, 그리고 몇 살이지 갑진생 분들, 50합의 갑진생 분들도 조금 힘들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분들이 특히 인간의 배신수가 많았다라고 보시면 되고, 근데 이제 계묘년에는 복삼재로 돌아갑니다. 이분들은. 괜찮습니다. 지금까지, 아직까지는 하반기 때까지도 이분들은 올해 내가 분명히 별로 그렇게 좋지는 못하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렇다고 해서 올해도 악삼재라고 얘기를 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냥 평삼재라고 얘기 드렸거든요. 용띠분들은. 근데 이제 내년에서는 그래도 괜찮게 흐름이 괜찮게 흘러간다. 고민거리 해결 뭐 이런 것도 들어오고, 인간의 정리정돈 이런 것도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 용띠분들은 항상 아셔야 될 게, 내가 과연 저 사람을 알았을 때 덕이 되느냐를 따지지 마시고 저 사람이 나한테 뒤통수를 안 치겠나 요것만 생각하시면 돼. 왜냐하면 이분들도 인복이 없어가지고 덕이 되는 분들은 좀 없어요. 그러니까 앞에서는 하하 웃고 막 끌어안고 위로하는 척 하다가 뒤에 가서는 안 좋은 말을 다 뱉는단 말이야. 그래서 그다고 속 다른 분들이 조금 많이 다가오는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올해에서는 그래도 그런 부분에서 조금 힘들었다면은 계묘년에는 정리가 됩니다. 괜찮습니다. 그래서 기인도 조금 긴 형국이고, 업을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사업장에 영업장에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이제 손님들이 많이 몰려드는 형국이고, 그리고 또 이제 문서의 변화수도 들어오니까 괜찮습니다.
오. 그럼 용띠가 그러면 좀 내년에 2023년에 좀 복삼재로 들어오는 거예요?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럼 용띠가 이제 2023년에 복삼재로 들어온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복삼재라고 하면은 안 좋은 건 아예 없는 거예요?
네.
아니면 안 좋은 것도 분명히 같이 껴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삼재는 삼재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늘 용띠분들한테 늘 말씀드리잖아요.
자기가 아무리 똑똑하고 자기가 아무리 내가 용띠분들이 이거 배포도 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음. 음.
하지만 이분들은 그만큼 배포도 큰 만큼에 대해서 인간의 배신수가 들어올 때는 굉장히 나를 많이 흔듭니다.
음.
남들보다 아픔이 몇 배로 오기 때문에 올해도 이제 인간 조심하라 했지만 내년에도 복삼재를 할지라도 인간은 가려가면서 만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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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용띠가 원래 전반적으로 인복이나 이런 게 별로 없는 거예요, 선생님?
네, 없어요. 그리고 용띠분들이 이제 가물이 센 분들이 많고 원래 신가물 센 분들이 인간덕 없습니다.
음.
근데 이제 이분들은 그래도 돈복은 있거든요.
음.
금전의 복은 있어요.
음.
근데 그거 나이가 들면서까지 언제까지 지키느냐 못 지키냐지 이분들은 금전의 운은 있습니다.
음. 복삼재 말씀을 해주시니까 또 조심해야 되는 미리 치고 들어오는 악삼재 띠가 있다면 또 어떤 띠가 있을지.
네. 악삼재라고 말하기보다는 그래도 별로 좀 좋지는 않다라고 띠 중에는 쥐띠하고 원숭이띠 분들은 그래도 내년에 계묘년에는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음. 음.
왜냐하면 이 쥐띠 분들이 올해에 임인년에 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작년부터 시작해서 하반기 때부터 인의 바람이 불었고 인바람이 불으면서 가슴속에 상처를 안고 왔는 임인년입니다.
음. 음.
근데 임인년에도 이 구설의 바람, 이 시비수, 다툼들은 멈추지 않고 있거든요. 근데 내년에는 이분들이, 쥐띠분들이 병원의 입원수, 건강에, 금전은 이어갑니다. 내년에도 돈은 법니다. 이분들은.
음. 음.
금전은 괜찮습니다. 근데 우리가 돈이 천금만근 있으면 뭐하노? 늘 말씀드렸듯이 건강 해치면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일이 많으신 분들은 일을 조금 줄이시는 게 낫고 계묘년에는 이 쥐띠분들이 내가 피곤하다 느끼시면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는 것이 좋고 이분들은 미리미리 올해 임인년 하반기 때부터 건강관리는 하셔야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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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건강.
그리고 이분들은 쥐띠분들은 내 몸에 칼대수도 들어있습니다.
음.
최소한의 깁스를 해서 병원에 입원하는 거, 아니면 코로나가 안 걸렸던 분들은 내년에 계묘년에도 걸려서 잠시 격리를 해야 되는 수도 들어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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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쥐띠분들은 내년에는 그리고 관재수도 조금 끼고 있거든요. 그래서 남일에 참견하지 마라.
음.
길 가다가도 뭐 이렇게 사업 말리다가 본인이 바가지를 똥바가지 덮으실 수 있으니까 내년에는 이미 계묘년에는 남일에 참견도 하지 마시고 그냥 내가 봐도 못 본 척 들어도 못 들은 척 하시고 그냥 내일만 하시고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음. 음.
그러면은 금전은 돌아갑니다.
금전은 돌아간다.
네.
아.
하지만 내년에는 관재, 병원에 입원수, 그거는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음.
그다음 원숭이 띠도 선생님.
그리고 원숭이띠 분들은 이분들은 내년 왜 이분들은 아직까지는 뭐 내가 올해도 별로 그렇게 좋은 삼재는 아니라고 악삼재로 내가 말씀드렸었거든요. 근데 이제 상반기 때까지는 금전의 흐름이라든지 이런 게 그래도 흘러갔을 겁니다. 하지만 하반기 때부터는 크게 크게 좋지가 못해요. 그래서 경제적으로 안정이 있었던 분들이 갑자기 금전의 환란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분들은 조금 금전을 지금부터라도 조금 닫으셔야 됩니다. 무리한 투자, 그리고 이분들은 내가 스스로 저지르지 않으면 괜찮습니다. 원숭이띠 분들은. 근데 계묘년에는 이분들의 가정가사에 내 부모자라든지 아니면 심지어 가까이 있는 내 형제이신, 친인척 간에 상문, 누가 돌아가시는 거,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끼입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이 원숭이띠 분들이 정신적인 질환, 우울증, 그리고 조금 이렇게 안 좋은 망상, 환청 이런 것도 조금 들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분들은 우리가 늘 얘기했지만 귀신병은 어디 가야 된다고 얘기했습니까?
하늘궁연화.
아니, <laughs> 우리 같은 제자분들을 찾아오셔서 해결을 해야 됩니다.
네.
그죠?
네.
그래서 내년에는 조금 안 좋은 생각들, 계묘년에는 조금 안 좋은 생각들이 몰려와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살면 뭐하노?
음. 음.
막 이런 생각, 나쁜 생각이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분들은 특히 무신생분들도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되는 게 있고, 경신생분들도 조금 자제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음. 음.
이분들은 계묘년에는 내 마음의 중심을 잘 잡으시고 내 자아를 단단하게 만들으셔야 돼요.
음. 음.
그래서 이분들도 조금 귀를 좀 닫고 내년에도 계묘년에도 말조심, 언행을 충분히 조심을 하셔야지만이 구설에 안 휘말리십니다.
음. 음. 아니 뭐라고?
구설에 휘말릴 수가 있기 때문에 내년에는 어쨌든지 간에 언행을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선생님 오늘 이렇게 삼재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게 삼재풀이라는 거는 매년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딱 들어오는 해야 하는 거예요, 선생님?
들어올 때 하시고 눌삼재 때 하시고 나가 삼재 3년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해마다. 그러니까 이제 동지 섣달부터 서서히 이제 하시는 분들도 있고, 개인적으로 내가 무리해서 단체적으로 해야 되겠다 싶으면은 정월달에 대부분 많이 하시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꼭 풀고 가십시오. 안 좋은 띠 분들은 특히.
안 좋은 띠분들. 오케이, 알겠습니다. 삼재풀이는 그러면은 선생님 한 몇 월 달쯤 하는 게 좀 좋은?
제가 아까 금방 말씀드렸죠.
그것도 똑같이 정월.
빠르면은 동지섣달에 하시는 분들도 있고 개인적으로, 그리고 이제 대부분 정월달에 많이 하죠.
음. 음.
액막이랑 같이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늘 말씀드리지만 삼재풀이를 했다고 해서 모든 것들이 소멸되지 않습니다. 어떤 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크게 일어날 것을 갖다가 조금 작게 비방하면서 간다, 예방하면서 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하셔야지, 삼재풀이 했는데 왜 또 이런 일이 일어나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정말 곤란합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크게 일어날 것을 작게 막아가자.
음.
그렇게 보시면 되고, 삼재는 왜 삼재입니까?
무조건 그래도 어떠한 경우라도 적게든지 조금 치고 들어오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이제 복삼재라고 했던 분들은 그때는 이제 또 재물도 확 이루면 확 이루어진다고 말씀드렸죠.
네.
다른 연도보다 이때까지 살아왔던 때보다 그걸 참고하셔서 기회를 잘 잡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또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은 또 직접 방문이나 전화로 통해서 물어보면 되겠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